샬롬, 우리 믿음의 여전사 되신 엄마들 어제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어, 오늘은 어, 겸손의 문제에 대해서 자녀들과 나누어 봤습니다. 어, 우리가 정말 전도를 하고 전도한 영혼을 양육을 하는 이런 사역이 참 귀하지요. 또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해서 다른 사람과 나누고 가르치는 것 또한 너무나도 귀합니다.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봉사하는 것도 참 귀하죠. 그렇지만 성경에 의하면요, 그리스도인의 덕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겸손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도 스스로를 묘사하시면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성경에서 교만으로 말미암아 패망했던 사람들을 어, 꼽으라 하면 여러 사람이 생각나겠지만 그 중에 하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에스더서 좋아하시죠? 저도 제 영어 이름이 에스더인데 에스더서를 참 좋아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한번 에스더서에서 하만의 멸망을 한번 짧게 상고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북왕국은 이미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했고, 남왕국 유다도 결국에는 죄악으로 말미암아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에 망하게 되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이제 나라가 바뀌어서 페르시아 제국이 되었는데요. 어, 에스더가 어, 왕비가 아, 된 그 남편의 이름은 아, 이제 크세르크세스입니다. 크세르크세스는 어, 비씨 사백팔십 년도에 그리스를 침공했다가 어, 살라미스 해전에서 대패한 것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러한 대패 후에 어, 자신 나라로 돌아와서 어, 이제 에스더를 새로운 왕비로 어, 맡게 된 것으로 이제 학자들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이제 비씨 오 세기경의 이야기가 되겠죠. 그런데 삼촌 이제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너희 네가 유대인인 것을 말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 제국의 제이인자가 바로 하만이었습니다. 어, 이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 하만이 행차할 때마다 사람들이 땅에서 다 엎드려 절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르드개는 유대인의 그 법에 어, 충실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인간에게는 절을 하지 않았어요.
이것이 하만을 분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만이 모르드개를 조사해 보니까 아, 잡혀온 어, 후손이든지 어, 그런 멸망당한 나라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만의 교만이 뻗쳐서 <laughs> 모르드개뿐 아니라 모르드개가 속한 유대인들, 페르시아 전역에 있는 유대인들을 전부 다 무고한 사람들을 다 죽이기로 음모를 짭니다. 이것이 알려지자 모르드개가 이제 에스더를 소환하죠. 네가 이때를 위해서 왕비가 됐는지 누가 아느냐. 근데 그 사이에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왕이 잠이 안 와가지고 그 왕의 실록을 이렇게 듣게 되는데, 거기에 모르드개가 왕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고발함으로 인해서 왕이 생명을 건지게 된 그런 일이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아무런 상도 또 안 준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에스더가 기지를 발휘해서 삼 일 동안 금식하면서 잘 준비해가지고 두 번이나 왕과 하만만을 초청을 해서 하만의 교만을 막 더 자극하죠. 그래서 이제 하만이 이제 자기 원하는 대로 그 조서를 이제 승인을 받으려고 하려는 그 찰나에 이제 왕이 이 하만이 결국은 자기의 부인인 왕비, 왕비를 이 하만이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어, 하만은 몰랐지만 어, 모든 유대인들이, 페르시아 안에 있는 유대인들이 죽어야 되면 왕비도 죽어야 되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 일련의 과정에서 왕이 대노를 하게 되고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높게 매달았던 그 장대에 본인이 당하게 됩니다. 그 엄청난 권력자가 자신의 교만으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아, 그까짓 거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다고 그 사람을 뭐 지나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사람 모르드개만 어, 안갚음 할 수도 있는데, 그 교만이 모르드개가 속한 모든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 했다가 본인이 그렇게 멸망하게 되는 일을 보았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얘야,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하셨어요. 그걸 보니까 제가 아마 어머니가 보실 때 어떤 겸손의 훈련을 받아야 될 부분이 많아서 그러셨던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지난 세월들을 살아오면서 정말 이 겸손과 교만의 문제로 많이 씨름을 했고, 이것이 정말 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덕목인 만큼 또 그리스도인들이 이 덕목을 얻기 위해서는 가장 또 힘든 시간들을 또는 훈련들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 모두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겸손하시고 온유하셨던 우리 주님의 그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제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